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장애인 핸드사이클 선수 김용기 선수라고 합니다. 호서대학교 직장운동부 소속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아, 우리 얼마만이죠?
전국체전 아니구나. 저번에 3월 달에 뵀구나.
아, 네네.
우리 선생님. <laughs> 3월 달에 저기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할 때 호서대학교에서 뵙고.
네. 아, 네.
네.
그 이후로 운동할 때는 뵌 적이 없죠.
아, 예, 예, 예.
<laughs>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계속 이거 대회 준비하고, 그다음에 올해는 아시안게임 선발전, 원래 아시안게임이 중국 광저우에서 열리려고 했었거든요.
아, 네네네.
네, 근데 그 이제 중국 사정으로 인해서 1년 연기돼가지고 지금 뭐 그래도 아시안게임 선발전은 올해 했기 때문에, 예, 지난달에 그래갖고 그 선발전 준비하고 또 이거는 국가대표 2차 선발전이어가지고 계속 뭐 선발전, 국가대표 선발전 준비하면서 지냈습니다.
아, 네. 오늘 이 대회는 어떤 대회예요?
오늘은 이제 내년 2023년 국가대표 2차 선발전.
아, 어떠셨어요?
예.
결과는?
저는 1등 한 것 같은데 기록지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아, 만족하세요?
<laughs> 네, 만족합니다.
너무 빨리 들어오셨어요.
안 그래?
앞에,
더 빨리 가야 돼.
아니, 앞에 선수들이 훨씬 더 먼저 남자 선수들이 출발했는데 그걸 다 제끼고 오셨어요.
<laughs> 예, 다 잡았죠. <laughs> 네, 예. 다 잡았어요. 예, 뒤에서 따라오셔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아, 더 빨리 갔죠.
아, 그 놀래갖고 빨리 오신 거예요.
<laughs> 예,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laughs>
경기를 하시면서 그 되게 힘든 고난 부분이 생기진 않으세요?
힘들죠. 이게 고비 고비마다 이제 그 어떤 그 사점이라고 그러지. 아, 죽겠다.
아, 그게 있어요?
아, 힘들다. 죽겠다. 이제 이 고비가 생기는데 또 우리 인생도 그렇지만 그 고비를 넘어갔을 때 이제 쾌감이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이제 그 맛에 또 이걸 자전거를 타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걸 어떻게 넘겨요?
이제 그거는 이제 멘탈 부분인데, 이제 정신력 아니면은 그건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훈련할 때도 항상 그거에 대비해서 여기가 20km 시합을 한다 그러면 저희는 40km 훈련을 거의 하거든요.
뭔가,
40km를 거의 20km 시합을 하면 40km, 60km를 하면 100km를 이렇게 훈련을 하면서 그 고비를 넘겨놓으면 여기서는 그나마 시합 때가 그래도 조금 더 편해요. 연습 때보다.
아, 그 이제 앞으로 또 어떤 대회들이 남아 있어요?
이제 국내 대회는 전국체전, 이제 우리나라 대회에서 열리는 대회 중 가장 큰 규모가 큰 이제 전국체전이 이제 10월 달에 이제 되어 있죠. 10월 19일부터 25일까지.
이제 향후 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아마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선발이 된 것 같으니까 이제 뭐 100% 확정은 아니지만 뭐 계속 1등 다 해놨으니까 선발된 것 같으니까 이제 내년에는 그 대회를 좀 제 우선순위에 지금 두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전국체전 때 그때 또 뵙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